중국 역사에 사 대 미녀가 있듯이 중국에는 삼 대 명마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명마는 내몽골 자치구의 후른베이얼 말, 두 번째는 청해성 하남현의 하남하공말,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바로 짜오수의 천마입니다. 보통 천마라고 하면 아랍 말과 같은 건장하고 다리가 길쭉한 말을 상상하십니다. 하지만 천마의 평균 신장은 백사십팔 점 삼 센티미터, 체중은 사백 킬로그램 정도로 아주 자그마한 말입니다. 천마가 생활하는 짜오수는 아주 옛날 오손국이 지배하던 땅입니다. 오손국은 방대한 초원이 펼쳐진 이곳에서 천마를 길렀습니다. 그러던 중 중국 실크로드의 아버지라 불리는 장건에 의해 한무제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한나라는 흉노와 나라의 명운을 건 전쟁을 약 반세기 동안이나 벌이고 있었습니다. 국가의 명운을 건 총력전을 무려 반세기나 이어간 것이죠. 한무제는 흉노와의 전쟁을 통해 군사적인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기동력이 중요하고 기동력 증가를 위해서는 흉노가 사용하는 말보다 우수한 전마의 확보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대월지와의 동맹을 위해 파견된 장건이 십삼 년 만에 장안으로 돌아옵니다. 장건은 한무제에게 서역에 대한 정보를 올리는데 그중 피땀을 흘리며 달리는 말, 즉 한혈마가 있다는 사실을 알립니다. 보고를 들은 한무제는 군침을 흘리며 한혈마 확보에 공을 들이는데 현재 중국 신장 일 위 일대의 세력을 뻗치던 오손국으로부터 한혈마라 생각되는 말을 선물받게 됩니다. 이 말이 바로 중국 삼 대 명마 중 하나인 짜오수 지역의 말이었습니다. 한혈마를 손에 얻은 한무제는 흉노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희망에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뻐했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오손국에서 보낸 말을 천마라 명하기로 합니다. 이것이 현재 짜오수 말이 천마라 불리는 역사적 근거가 되었죠. 마지막으로 캡틴 쿡님이 찍으신 천마 사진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host from the past. Mist on my dashboard, memories hard to shake. Your hands on my wheel, now it's all just heartache. And I'm rowing away from the love that we knew. But every turn of the key, it's just me and the blue.